서대문구 홍제동 이백팔십칠의 백십팔 번지 일대가 신속통합기획 주택재개발 후보지로 선정됐습니다. 최종 주민 동의율은 오십오 점 오오 퍼센트로 이르면 올해 초부터 용역계약 준비 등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보도에 조성협 기자입니다.
서쪽으로 서울여자간호대학교, 동쪽으로 홍은초와 면한 홍제동 이백팔십칠의 백십팔 번지 일대입니다. 포방터시장 입구에서 삼십여 미터 떨어진 곳이기도 합니다. 서울시는 제육 차 재개발 후보지 선정위원회를 열고 이 일대를 신통기획 후보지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홍제동 외에도 중랑구 면목동 백칠십사의 일 일대, 광진구 자양동 이백이십칠의 백사십칠 일대 등 네 곳이 선정됐습니다. 홍제동 주민들은 지난 팔월 오십일 점 영구 퍼센트의 동의율로 후보지 신청서를 제출했고, 이후 동의서를 제출하지 않은 토지 등 소유자를 대상으로 재조사한 결과 최종 동의율 오십오 점 오오 퍼센트를 나타냈다고 구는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르면 올해 초 용역계약 준비를 마치고 상반기부터 신속기획 정비계획 수립 용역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서울시는 홍제동 일대 신통개발이 순조롭게 진행될 경우 인왕산 자락과 연계한 수변 공간과 녹지축, 도로와 하천을 이은 공원 재배치 등을 통한 주거 환경 개선 효과가 클 것이라 전했습니다. 한편 서대문구는 주민 삼십 퍼센트 이상의 극심한 반대로 사업이 취소된 남가좌 이동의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해 홍제동 구역 내 주민들의 사업 의지를 정확히 확인할 것이라 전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조성엽입니다.